어떻게 들어온 자리인데 힘들게 꿰차고 들어왔으니까. 자, 주목! 십오 일째 되는 날입니다. 하루도 쉬지 않고 하루에 열두 시간 논스톱으로 십오 일 동안 일을 해보니까 힘들어. 사실 힘든 건 크게 없는 것 같고, 이제는 뭔가 날짜가 없어져 버린 듯한 그런 느낌? 토요일과 일요일이 없고 월요일과 뭐 목요일이 크게 차이나지 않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. 그 나가는 날만 기다리는 군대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. 워낙 뭐 여기 집도 펜트하우스고 뭐 음식도 그냥 호텔급으로 나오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것도 없고, 뭐 다음날 일어나면 또 일만 하면 되고, 머릿속에 복잡하고 뭐 고민할 거리가 크게 없다. 그저 힘든 건 또 이렇게 말하고 나니까 힘든 게 없네. 제가 지금 night shift에 있는데, 이 night shift의 좋은 점, 이 supervisor가 없기 때문에 대부분 조금 더 chill하고 살짝 calm down 하면서 살짝 slow down 되는 그런 느낌이 있다. 그리고 호주는 낮이 너무 더운데 밤에 하다 보니까 확실히 시원해서 좋은 것 같아요. 네, 또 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lunchroom입니다. 버스를 타고 오면 가장 먼저 오게 되는 장소이죠. 여기에 이제 각자 lunch를 놔두고요.
이쪽에 무료로 제공되는 음식들과 각종 비스켓, 커피, 음료수, 유통기한을 잘 확인해야 됩니다. 이 년이 지난 것도 가끔씩 있기 때문에 프리하게 아무거나 막 다 드시면 돼요. 이게는 이제 따뜻하게 밥을 보관하는, 밥이나 파이 종류 뭐 이런 걸 따뜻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토스트를 눌러 먹거나 여기에다가 이제 그 햄 같은 거 구워 먹어요. 저는 좀 위생이 조금 그래서 잘 안 구워 먹긴 합니다. 좀 오래된 것 같죠? 그리고 microwave, 이거 항상 돌아가고 있어요. 왜 그런 거지? 문이 열려 있어도 돌아가고 닫혀 있어도 돌아가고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뭐 여기 이제 간장, 네, 간장도 있고요. 손 소독제, 손 소독제도 있습니다. 여기 지금 소화기, 소화기도 있고요. 이게 프리예요, 프리. 그래서 휴지, 휴지도 아낌없이 테이블마다 각자 이렇게 있고, 뭐 이쯤이면 소개를 다 한 것 같네요. 네, 이게 이제 lunchroom입니다. Lunchroom. 뭐라고요? 아, lunchroom. 퇴근 준비를 합니다. 오피스를 청소하고 쉬었다가 퇴근하러 가면 돼요. 하하. 마이닝은 대부분 이 교대로 돌아가거든요. 그래서 열두 시간씩 일을 하는데 이 다음 day shift가 또 여기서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항상 서로 청소를 해주고 있습니다. 음, 아이, 금방 벗었더니 아이고, 지게차로 저거 뭐 좀 옮기라고 해서 다시 들어갑니다. 아휴, 아, 시작해보자고. 오, 오빠는 아래. 아, 혼자 가네요. 아. 또 샤워하러 갑니다. 아, 감기에 걸려가지고 콧물이 계속 나오네요. 아, 힘들어. 돈 벌기 힘들어.
여섯 시 반입니다. 일 끝나고 아침밥 먹고 이제 들어왔네요. 아침 일곱 시쯤 잠이 들어서 오후 두 시쯤 일어나가지고 편집 좀 하고 다시 또 일을 하러 갑니다. 그렇게 이 주 더하면 여기서 나갈 수 있어요. 화이팅!
Yo, nigga.
Hang on. What? 아, 제가 일하는 곳에 불이 났어요. 불이 났다기보다 연기가 많이 나고 있는데 저한테 들어가서 굴삭기로 연기가 나는 곳을 찾아가지고 좀 꺼달라고 말을 하네요. 장난으로 하는 소린 줄 알았는데 들어갔다 오겠습니다. 가스가 워낙 많이 있어서 들어가기가 위험한데 가서 십오 분 동안 찾아보고 나와서 좀 쉬었다가 또 찾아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굴삭기 타고 가보자고. 가보자고! 뭐가 안 보여. 뭐가 보여야 하지. 뭔 놈의 알람이 씨, 갑자기 놀라네. 조용히 좀 해라. 없어. 안 찾아서. 안 보여. 가자. 도망가. 들어갔다가 나왔는데요. 안에 그 에스오투라고 가스 레벨이 너무 높아가지고 뛰쳐나왔습니다. 도무지 앞에도 안 보이고 찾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아빠가 이렇게 돈 번다. 나중에 이제 볼 우리 아들을 위해서 공부 열심히 해라. 밥 먹냐? 새벽 세 시 광산 마이닝의 모습입니다. 이쪽에서 mill이라고 부르는데 이쪽에서 이제 그 processing을 해요. 이쪽으로 이제 넘어가서 이게 재워두는 거죠. 저의 이제 에마 이제 굴삭기 꺼내놨고 <clears throat> 이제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청소를 합니다. 좀 더럽긴 한데 예, 좀 이따가 청소를 또 할 거예요. Every single time 저는 이제 물을 뿌리고 소중하게 아끼고 있죠. 여기서 이제 친구들이 엄청 아끼더라고요. 새 장비라고 조심히 타달라고 해서 조심히 타주고 있습니다. 아, 갇혀서 지내니까 힘들긴 하네요. 군대 생각도 많이 나고. <laughs> 그렇습니다. 그래도 할만해요. 어떻게 들어온 자리인데 힘들게 꿰차고 들어왔으니까. 다들 주무시나요? 좋은 꿈 꾸세요.
하러 가볼까요? Before after입니다. 여기 원래 큰 pile이 있었잖아요. 큰 더미가. 근데 여기 위에서 lead가 떨어지거든요. 이게 더 떨어뜨리기 위해서 제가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이걸 지금 다 헤집고 내려온 거예요. 옆으로 펼친 거죠. 오케이, all good.
전라도 분이냐고 또 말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숨기려고 해봤는데 안 숨겨지더라고. 내가 전라도 스타일로 한번 소개를 해줄게. 응. 나는 오늘 뭐 먹을 거냐면은 이제 내가 스테이크를 가져왔어요. 이거 봐봐, 스테이크. 아까 내가 이 스테이크 싸온 거예요. 보이지? 스테이크. 그러니까 아침에 이거를 싸와서 저기다 넣어두면 이 점심에 먹을 수 있는 거야. 오케이? 알았어? 오케이. 밥 먹을 테니까 기다려. 지달래.
Oh, sorry, nine nine three.
시. 음. 시. 인생이 쉽지 않은 거야. 어? 아빠가 다 이렇게 돈 버는 거야. 공부 열심히 해야겠어, 안 해야겠어? 열심히 해야겠지. 공부 열심히 하란 말이야. 아빠처럼 안 되려면 말이야. 성공한 사람들란 말이야. 이것도 할만하다 이 말이야. 아, 징해 징해. 여기 이제 뭐 하는 거냐면은 저쪽에서 저기 덤프가 이제 광산에서 들어온단 말이야. 저것이 뭐냐면은 crusher라고 돌을 부신단 말이야. 돌이 여기로 이제 나온단 말이야. 여기 이제 가끔 가다 보면은 저거 무엇이냐, 저, 저, 뭐 번개가 쳐보네. 뭐, 저 무엇이냐, 저거 천막 같은 게 막 들어온단 말이야. 그 천막을 이제 이 곡괭이로 건져내는 거란 말이야. 여기 사람이 앉아가지고 이거 쳐다보면서 이 두 시간마다 돌아가면서 이거 한단 말이야. 예쁘지?
이 고독의 한 주가 시작됐다 이거야. 진짜 마이닝이라고 봐야 되는 거지 이제부터.